전청조 이십칠 씨와 대질신문을 앞둔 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 사십이 씨가 자신은 철저히 사기 피해자였을 뿐인데 왜 사기 공범으로 알려지고 있냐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. 남 씨는 팔 일 새벽 자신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름 빼고 모든 것이 거짓이었던 전청조에게 저 또한 속았고 당했다고 했습니다. 그는 티비 인터뷰에서 전청조가 남현희가 본인의 명품 옷이며 노트북까지 다 가져갔다고 했는데 전청조가 본인 물건을 보내놓고 쇼를 했다 며 저를 공범으로 몰기 위해 본인 짐을 저희 집으로 보낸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언론은 자극적인 것만을 원하는 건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랬냐 저랬냐 추궁하기 바빴고 문자로 오늘 전청조 인터뷰했다. 여덟 시까지 남현희 입장 표명 안 하면 전청조 이야기만 방송에 내보내겠다라는 통보를 하더라 며 제가 왜 전청조와 사기를 치냐고 했습니다. 남씨는 지난 이십육 년 동안의 노력이 한 번에 무너지니 마음이 아프고 이 주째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너무 힘들게 시간을 보내고 있고 오늘도 한 끼도 못 먹었다 고 호소했습니다. 이어 공범 아니라고 하는데 믿어주질 않는다. 요즘 너무 힘들다 며 내가 죽어야 끝나는 건지 내가 죽으면 사람들이 내 억울함을 알아줄까 내가 사라지면 저희 가족들 잘 챙겨줄 수 있냐고 하소연했습니다.